난 탁주.
난 쪼꼬.
우리는 닌자 히어로.
히어로.
닌자 검도 있지.
우후.
쪼꼬야, 여기가 닌자 도시고 스승님이 있다고 했는데?
어디 계시는 거지?
어, 저기 있는 할아버지가 스승님인가?
그런가?
그런 것 같은데 어디? 안녕하세요. 저희 스승님인가요? 새로운 닌자구나. 닌자 시티에 온 걸 환영한다. 훈련을 시작해서 혼돈에 빠진 도시를 구해라.
혼돈에 빠진 도시?
공원 주위에 주민들을 괴롭히는 나쁜 불량배들이 있다. 그들과 싸워라. 그러면 진짜 닌자의 대시를 가르쳐주마. 출동이다!
출동이다!
여기 보면 아, 이 친구들이 불량배들이구만.
그런 거구만.
주민들을 괴롭히다니 우리 닌자 히어로 탁주 쪼꼬가 가만히 있지 않겠다.
받아라!
이 녀석들 혼내주겠다.
받아라, 받아라, 받아라!
나이스. 얘네들을 소탕하면 스승님이 좋아하시겠지?
받아라! 좋아하실 거야.
이 녀석들 사람들을 괴롭히지 마라.
받아라!
자, 보자.
괴롭히지 마라. 내가 혼내주겠다.
무시무시한 몽둥이를 들고 울끈불끈 근육질의 불량배들을 탁주 쪼꼬가 쓰러뜨려요.
보자, 보자, 보자. 보자, 보자.
자, 나이스.
쓰러뜨립니다. 호호, 호호, 호호.
쪼꼬야, 우리 엄청 잘하는 것 같은데?
오, 엄청 잘하는 것 같아, 우리.
근처에 불량배들을 다 소탕을 해주고 여기도 소탕해주고, 자, 보자.
보자, 보자. 나는 여기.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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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여기 소탕해주고, 보자. 이제 스승님한테 가볼까?
가보자.
스승님, 임무 완료했습니다.
스승님!
축하한다. 넌 이제 대쉬를 배웠다. 대쉬요? 나쁜 닭이 쇼핑몰에서 폭동을 일으켰다. 네가 가서 막아주렴. 쪼꼬야, 우리 대쉬를 배웠대.
대시 어떻게 쓰는 거라고 했지?
대쉬 내가 한번 써볼게.
어?
쉬프트를 누르라고 했는데 쉬프트! 우와!
우와!
쪼꼬야 봤어? 슈!
오!
그러면 대쉬를 쓰고 여기 쇼핑몰이네?
좋아.
이쪽인가 보다.
쇼핑몰에 가보자.
여기서 나쁜 닭들이 폭동을 일으켰다고 했는데 뒤로 잠입해보자.
나쁜 닭이 어디? 자.
자, 어, 여기 있다! 쪼꼬야 여기 있어!
어, 여기 있다.
나쁜 닭들! 자, 자, 자.
받아라!
엄청 큰 몽둥이를 휘두르고 있는 닭이네.
어, 닭다리인데, 오빠.
야, 어, 아, 쪼꼬야 닭이 아니고 닭의 탈을 쓴 나쁜 아저씨야.
어.
대시! 다 소탕해주겠다.
대시, 어, 어, 나는 왜 대시를 잘 못 쓰지?
<laughs> 쪼꼬는 초보 닌자구만.
아이고.
탁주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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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빠르게. 오, 쪼꼬야 얘네 데미지가 꽤 세.
됐다! 나도 왔지롱. 엄청 세네.
저 나는 더 빠르니까 후, 더 빠르게 쓰러뜨려줬고.
야, 야.
좋아.
호, 호, 호.
여기 쇼핑몰에 이 나쁜 닭들을 모두 쓰러뜨리면, 어, 이거 되게 많다.
오, 엄청 많다.
쪼꼬야 여기서 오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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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들만 쓰러뜨리면 될 것 같은데.
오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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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자. 오자, 오자, 오자.
으자, 쓰러져라 쓰러져라 쓰러져라.
오자, 오자.
나이스. 뭐야, 별거 아니잖아.
어, 별거 아니잖아.
안 맞으면 되지. 몽둥이가 엄청 크지만 탁주는 빠르니까
닭다리 몽둥이.
안 맞고 때려주겠어요. 어, 어 맞았다.
오.
예, 됐다.
오호.
<laughs> 어, 여기 위에 또 있다.
어, 그러네.
여기 위에 두 마리가 더 있네.
헛.
여기 올라가야 되는데.
헛, 헛.
자, 됐다.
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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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어, 어.
어.
쪼꼬야 안녕.
나는 왜 이렇게 대시를 못하지?
<laughs> 대시 안 하고 올라올 수 있었는데.
어.
<laughs> 그냥 점프하면 되는데. 으자, 내가 쓰러뜨려 줄게.
음.
저기에 마지막 마지막 닭을 쓰러뜨리겠다. 나이스, 됐다. 스승님, 스승님 임무 완료했습니다.
스승님.
빨리 배우고 있구나. 곧 너는 더블 점프를 배우게 될 거야. 도시 위 높이 올라가 보렴.
우와.
최근 거인 오우거가 늪에서 나와 사람들을 괴롭히고 있다. 그들은 사람보다 강하다. 조심해라. 거인 오우거?
거인 오우거?
쪼꼬야 조심조심 출동해보자.
어, 살금살금.
어, 저기 있다.
<gasps> 엄청 크다.
거인 오우거. 어, 진짜 커 보이는데? 어디? 네가 그렇게 강하니? 나의 검은 피해갈 수 없을 거다. 검이 업그레이드가 됐다. 오, 진짜 크다.
받아라. 오, 엄청 크다.
진짜 크다. 오, 우차!
머리도 엄청 커. 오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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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자.
나는 빠르니까 아무리 오우거가 강해도.
오자.
우초!
훗, 훗, 훗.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쪼꼬야 맞으면 데미지가 엄청 크게 들어오는 것 같아.
어, 엄청 크게 들어오는 것 같아.
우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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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래도 탁주 쪼꼬 닌자 커플은 강하다. 우차!
좋아.
거인 오우거를 쓰러뜨린다.
봐. 오.
나이스! 쪼꼬야 오백 원이나 줬어.
어, 난 안 줬는데.
어. <laughs> 내가 막탈 때려서 나를 줬구나. 뭐야, 얘 쓰러졌네. 이때다!
<laughs> 이때다!
<laughs> 어이구, 어이구, 일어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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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났다.
이때다! 이때다! 날라, 날라, 날라!
얘는 강해가지고 한 마리씩 한 마리씩 나오는구나.
그런가 봐. 엄청 강해가지고.
어, 쪼꼬야 너 체력 없어.
오, 도망가야 된다.
쪼꼬야 체력 없어. 이렇게 안 맞고 때려야 된다고. 이렇게 이렇게 빠르게 빠르게 왔다 갔다 하면서 안 맞고 때려야 됩니다.
엄청 아팠어, 오빠. 훗! 훗!
오, 자, 오, 맞으면 이렇게 데미지가 엄청 크게 들어온다고.
훗, 훗! 훗, 훗!
저, 저, 쓰러져라, 쓰러져라, 거인 오거. <laughs>
내가 이번엔 막타를 때릴 거다. 어, 아싸!
으차! <laughs> 야호! 거인 오거도 별거 아니구만.
그러네.
넌 이제 더블 점프로 도시의 더 많은 곳을 탐험할 수 있다. 오! 쪼꼬야, 무슨 일이 터졌나봐.
그런가 봐.
서둘러라. 강도가 은행에 침투하고 있어. 그들을 막아라. 쪼꼬야, 은행 강도가 나타났대.
혼내줘야 돼.
어, 저쪽인가 보다.
가보자.
대시! 이 은행 강도들!
거기 서라!
닌자 탁주 쪼꼬가 지키는 도시의 은행을 털려고 하다니 혼내주겠다. 받아라!
받아라!
오셔! 나이스!
우사사, 우사사.
탁주 쪼꼬가 함께라면
뭐든지 할 수 있지.
무서운 적이 없죠.
우사사사, 우사사사, 우사사.
오셔! 나이스! 야호! 어, 여기 높이도 있네? 쪼꼬야, 우리 이 단 점프, 더블 점프 배웠잖아.
맞아.
한번 해볼까? 올라갈 수 있나? 오오오, 되겠다.
오, 되겠다, 되겠다.
우와, 올라왔어, 쪼꼬야. 와, 여기까지도 올라올 수 있네.
오, 오, 오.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이 녀석들.
됐다!
우와, 점프도 높이 높이 할 수 있네.
오호!
와, 은행 강도들 쓰러뜨려주고. 그러면 우리 마음대로 점프 점프 대시 하면 이렇게 멀리 막 갈 수 있는 거야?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여기도 올라가 봐야지. 여기도 올라가 주면, 어, 뭐야?
어?
쪼꼬야, 여기 스파이더맨이 있는데?
나 방금 본 거 같아, 나도.
스파이더맨. 우와, 쪼꼬야, 여기 스파이더맨들이 있어. 어떻게 된 거야?
어? 어떻게 된 거지?
탁주가 엄청 좋아하는 히어로인데.
오,
스파이더맨 팬이에요.
팬이에요.
어, 아이고, 공격한다.
오, 공격한다, 공격한다.
<laughs> 어, 뭐야, 싸우고 싶지 않은데 스파이더맨하고.
뭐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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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한다.
싸우고 싶지 않은데.
어쩔 수 없다. <laughs> 어쩔 수 없다. 쪼꼬야, 힘을 합치자.
덤벼라!
우리 체력이 별로 없는데 이길 수 있으려나?
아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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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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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셨어?
어, 우리 체력 없어. 우리 체력 없어. 빠르게 가사. 어, 스파이더맨 쓰러뜨리니까 뭔가 슬픈데. <laughs> 어, 어.
슬프지.
쪼꼬야, 한 명만 쓰러뜨리자.
그래.
나 스파이더맨 팬이란 말이야.
나도.
<laughs> 그러면 우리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해보자.
그래?
저기도 갈 수 있나? 씨! 오!
우와!
여기도 올 수 있어.
대시!
여기서 올라가 볼까?
오!
줄 타고 올라가면, 우와, 여기까지도 올라올 수 있고.
하고.
오, 저기 빌딩 위로도 가봐야 되겠다.
어떻게 가지?
이렇게 가면 여기가 제일 높은 빌딩이야.
어, 가자.
이쪽으로, 어, 여기는 어떻게 가지? 여기 틈으로 갈 수 있겠다. 여기, 여기 틈 있잖아, 쪼꼬야, 이거. 점프, 점프!
어, 이거 되겠는데?
어어어, 점프, 점프!
어.
어, 됐다! 이렇게 가면 되네. 우와, 나 여기까지 올라왔어.
어, 오빠, 나는 힘들 것 같아.
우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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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더블 점프로 이렇게 올라가면 계속 올라갈 수 있다.
점프, 점프! 어.
우와, 나 여기까지 올라왔다, 쪼꼬야.
오빠 엄청나다.
<laughs> 으자, 으자!
나도 엄-,
계속 올라가 못하겠다.
뭐야, 뭐야, 우와, 나 여기까지 올라왔어.
우와, 나 올라왔다.
우와, 어, 쪼꼬야, 나 보여?
오빠 안 보여.
<laughs> 점프, 점프. 와, 내가 여기 도시에서 가장 높은 빌딩에 올라왔네.
오,
어, 쪼꼬야, 근데 여기 구름 도시가 보이는 것 같은데?
엄청나다. 구름 도시?
구름 위도, 위로도 갈 수 있는 거였나 봐. <gasps> 뭐야, 새로운 세계가 있었어.
엄청나다.
구름 위 세계. 쪼꼬야, 내가 한번 가볼까?
어,
와, 쪼꼬야, 내가 한번 도전해볼게. 구름 위로 점프, 점프! 어, 뭐야?
어?
어, 어. 쪼꼬야, 구름 위로 가려면 레벨을 더 올려야 하나 봐.
그런가 보다.
그리고 여기 어, 무서운 빨간 띠 닌자들도 있는데 우리 더 강해져야 되겠어.
엄청나다. 그래야 되겠다.
쪼꼬가 여기 있구만. 쪼꼬야, 우리 더 훈련해가지고 더 강해져서 이 도시를 지키자.
그래.
<laughs> 닌자 탁주 쪼꼬를 응원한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쪼꼬야, 나는 천오백삼십이다.
나도 훈련할 거다.
<laughs> 탁주 쪼꼬와 함께하는 재미난 로블록스, 다음에는 어디서 또 만나게 될지 기대하고 기다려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